비싼 약도 특별한 보조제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파스를 붙였을 뿐이었죠. 하지만 결과는 당사자조차 말을 잇지 못할 만큼 즉각적이고 묵직했습니다. 저는 한의사 최유진입니다. 수십 년 동안 진료실에서 60대 이후 남성들의 하복부 혈류 변화와 노화 이후의 반응을 지켜봤습니다. 그날도 아주 평범한 상담이었죠. 그 남성은 고개를 떨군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이제는 아내 앞에서 자신감이란 걸 꺼내기도 어렵습니다. 저는 그 말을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약은 이미 여러 번 바꿨고 운동도 해봤고 민간요법도 다 시도해 본 분들이죠. 그래서 저는 아주 단순한 한 가지만 말씀드렸습니다. 약이 문제가 아닙니다. 붙이는 자리가 틀렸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평생 한 번도 신경 쓰지 않는 곳, 하지만 혈관, 신경, 그리고 기혈이 한꺼번에 모여있는 결정적인 지점이 있습니다. 며칠 뒤 그 남성은 다시 진료실 문을 열었습니다. 들어오는 얼굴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말하더군요. 원장님, 아내가 너무 놀라서 한동안 말을 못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긴 걸까요? 왜 이곳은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강하게 반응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를 의학적으로 그러나 솔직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앞으로 파스를 붙일 때 절대 예전처럼 아무데나 붙이지 못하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미리 눌러두시고요. 오늘 방법을 직접 해보실 분들은 댓글에 실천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단순히 붙이는 자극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냈을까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둔해지지만 깨어있는 감각은 오히려 더 또렷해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의 몸은 불을 켜지 않아도 이미 밝습니다. 혈류도 신경도 반응도 자동으로 움직이죠. 하지만 50대 이후부터는 다릅니다. 불을 켜지 않으면 방은 어둡고 정확한 스위치를 손으로 눌러야만 비로소 반응이 시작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평생 엉뚱한 벽만 두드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말하는 이곳은 허벅지 안쪽과 아랫배가 만나는 경계, 깊숙한 곳에서 회음부로 이어지는 혈관과 신경의 교차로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자리를 하초의 문이라 설명하고 서양의학에서는 골반 신경 다발과 혈류가 직결되는 지점으로 봅니다. 여기를 건드리면 위쪽은 조용한데 아래쪽에서는 묵직한 변화가 조용하지만 강하게 시작됩니다. 파스의 화끈함은 단순한 온열 자극이 아닙니다. 차갑게 식어있던 길에 이제 일어나도 된다고 신호를 보내는 자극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신호는 더 크게, 더 선명하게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조용하던 곳이 자극을 받자마자 갑자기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이죠. 어떤 분들이 몸이 먼저 반응하고 마음이 뒤늦게 따라왔다고 말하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 방식이 전혀 새롭지 않다는 점입니다. 조선 왕실에서는 아랫배와 허벅지 안쪽을 따뜻하게 관리했고 서민들은 생강, 쑥, 마늘을 천에 싸서 붙였습니다. 지금의 파스처럼 향도 강했고 느낌도 직설적이었죠. 거긴 너무 뜨거워라는 말이 나왔지만 다들 알고 있었습니다. 뜨거워야 깨어난다는 걸요. 핵심은 하나입니다. 세게가 아니라 많이가 아니라 정확하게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정확히 어디에 그리고 어떤 파스를 붙여야 하느냐는 질문이죠. 여기서는 전혀 과장하지 않되 애매하지 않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붙이는 지점은 배꼽 아래 단전보다 더 아래, 치골 윗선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내려온 정중앙입니다. 바지를 입었을 때 벨트선 바로 아래, 앉아있으면 자연스럽게 접히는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곳에 붙이면 자극이 곧장 골반 안쪽 혈관과 회음부 방향으로 퍼지게 됩니다. 간혹 허벅지 안쪽을 찾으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곳은 어디까지나 보조 지점입니다. 핵심은 언제나 중앙입니다. 이 지점이 열리면 주변은 별도로 건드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파스를 고를 때도 기준이 있습니다. 향이 강하거나 지나치게 화끈한 제품보다는 지속적으로 따뜻함이 유지되는 타입이 좋습니다. 한번 붙였을 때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은근한 열이 이어지는 제품이 이상적입니다. 멘톨 향이 너무 강하면 자극은 센데 깊이는 얕습니다. 중요한 건 아, 따뜻하다가 아니라 안쪽에서 서서히 풀린다는 느낌입니다. 예전 왕실에서 쓰던 약포가 바로 이 원리였습니다. 겉을 뜨겁게 지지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천천히 달아오르게 만드는 방식이었죠. 붙이는 시간은 저녁 이후 샤워를 마치고 피부가 따뜻해졌을 때가 가장 좋습니다. 바로 잠들기 직전보다는 붙인 뒤 30분에서 1시간 정도 몸을 가볍게 움직여 혈류가 돌게 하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 정도면 충분합니다. 주의사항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회음부나 성기 바로 위에 직접 붙이지 마십시오. 그건 자극이 아니라 사고입니다. 둘째, 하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많이 붙인다고 더 강해지지 않습니다. 셋째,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처음에는 두세 시간만 짧게 테스트해 보세요. 이건 어떤 비밀 기술이 아닙니다. 다만 지금까지 아무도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제대로 이해하는 순간 몸은 생각보다 훨씬 솔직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김없이 같은 질문을 받습니다. 파스의 효능, 그게 정말입니까? 혹시 일부 사람에게만 나타나는 반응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언제나 제가 직접 겪은 사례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몸은 생각보다 솔직해서 거짓된 반응을 오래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 전에 제가 한의사이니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던 고전 이야기 하나를 먼저 꺼내보겠습니다. 조선 후기 야사에 자주 등장하는 한 왕의 이야기입니다. 정확한 기록은 돌려 표현되어 있지만 내용만 놓고 보면 꽤 노골적인 대목이 많습니다. 밤이 되면 기력이 떨어져 침소를 피하던 그 왕은 어느 날부터 아랫배와 허벅지 안쪽을 유독 따뜻하게 관리하라는 처방을 받습니다. 뜸과 약포 그리고 향이 강한 약재를 천에 싸서 붙였다고 전해지죠. 기록에는 이런 문장이 남아 있습니다. 불을 가까이 하지 않았으나 불기운이 스스로 일어났다. 그 이후로 왕은 밤을 미루지 않았고 침소를 나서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다는 풍자가 이어집니다. 직접적인 표현은 없지만 당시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아랫도리에서 무언가 묵직한 기운이 깨어났다는 뜻이라는 것을요. 이제 제가 실제로 겪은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직에서 은퇴한 68세 이종훈 씨는 약도 운동도 좋다는 건 거의 다 해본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건 단 하나, 붙이는 위치와 시간뿐이었습니다. 며칠 뒤 그는 웃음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원장님, 몸이 자꾸 시도 때도 없이 불끈거려서 오히려 민망합니다. 아내의 반응은 더 솔직했다고 합니다. 당신 오늘은 아직도 나를 흥분하게 만드네. 그날 이후 그는 말했습니다. 무서운 건 크기가 아니라 속도와 지속감이었다고. 예전에는 준비가 필요했는데 이제는 몸이 먼저 문을 열어버린다는 느낌이었다고 말이죠. 이 두 사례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자극이 강해서가 아니라 자리가 정확했기 때문입니다. 몸은 늙어도 정력의 감각은 남아있고 그 감각을 제대로 누르면 반응은 오히려 더 솔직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는 결국 숨길 수가 없습니다. 고전에서도 지금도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사람은 언제나 바로 옆에 있는 아내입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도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솔직히 파스를 거기에 붙이는 게 좀 부담스럽다. 괜히 이상해지지는 않을까 걱정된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처음부터 무엇을 붙이느냐보다 열을 어떻게 전달하느냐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파스의 핵심 역시 특정 화학 성분이 아니라 온기와 지속적인 자극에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파스가 없어도 같은 효과를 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생강이나 쑥을 이용한 온포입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 천에 싸거나 말린 쑥을 거즈에 넣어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웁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절대 뜨거우면 안 됩니다. 이 온포를 앞서 말씀드린 치골 윗선 중앙에 10분에서 15분 정도 얹어두세요. 한의학적으로 이는 하초의 냉기를 깨우고 기혈을 아래로 모아주는 작용을 합니다. 이 방법은 예로부터 왕실과 민가에서 모두 사용해 왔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소금 찜질입니다. 굵은 소금을 프라이팬에 살짝 데운 뒤 천에 싸서 같은 부위에 올립니다. 소금은 열을 오래 품고 습기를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 안쪽까지 편안한 따뜻함을 전달합니다. 파스처럼 강하지는 않지만 은근하게 오래가는 것이 장점입니다. 중요한 건 자극의 강도가 아닙니다. 하루 한 번, 저녁에 샤워 후 몸이 풀렸을 때면 충분합니다. 이건 몸을 자극하는 행위가 아니라 이제 써도 된다는 신호를 보내는 과정입니다. 파스든 자연요법이든 원리는 같습니다. 정확한 자리와 따뜻한 자극, 이 두 가지만 지켜도 몸은 생각보다 쉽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게 특별한 비법이라기보다 내가 내 몸을 너무 오래 외면해왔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 말이죠. 그렇습니다. 정확히 그 지점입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예전 같지 않다는 이유로 몸과의 대화를 너무 쉽게 포기해버린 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몸은 사라진 게 아닙니다. 다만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세게가 아니라 정확하게, 조급함이 아니라 따뜻함으로 다시 말을 걸어주면 몸은 생각보다 훨씬 솔직하게 반응합니다. 그 변화는 숫자나 결과보다 먼저 관계의 온도로 느껴지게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밤을 당장 바꾸지 않더라도 스스로를 다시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웃고 함께 기대할 수 있는 관계로 말이죠. 이런 이야기들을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과 계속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남겨주신다면 다음 이야기 속에 꼭 담겠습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채널은 그 가능성을 함께 지켜보고 함께 확인하는 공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다시 깨어날지 스스로에게 마지막으로 허락을 묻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노년이 지혜롭고 뜨겁게 빛나도록 지혜로운 노후살롱이 함께하겠습니다.